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관입니다. 오늘은 허스크바나 노든 런칭 행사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강남에 있는 SJ 쿤스탈레라는 곳이고요. 지금 여기서 허스크바나, 여기 보시면 허스크바나 2022년 시즌 오픈 파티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여기서 노든 901 런칭과 함께 이제 스바트필렌 125 런칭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노든 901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 이렇게 잘 꾸며놨고, 지금 허스크바나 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들도 잘 전시를 해놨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노든 901, 아마 지난달에 4월 초, 3월 말에, 4월 초였던 것 같죠? 그때 전국에서 돌아다니면서 순회 전시도 해가지고 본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저는 국내에서는 처음 봅니다. 2019년에 에이크마에 갔을 때 컨셉트 모델 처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물로는 양산 모델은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이런 거의 컨셉 모델이랑 거의 똑같은데 이런 카울들이 조금씩 바뀌었고, 시트가 이제 컨셉 모델은 일체형이었는데 지금 양산 모델은 지금 분리형 시트로 바뀌었습니다. 노든 901은 어드벤처 touring 모터사이클인데 좀 touring 성향이 조금 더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것을 알 수 있는 가장 큰 부분은 서스펜션인데, 일단 그에 앞서서 노든은 front wheel이 21인치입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주파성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노든 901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KTM 890 어드벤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890 어드벤처는 지금 두 종류가 있죠. 890 어드벤처랑 890 어드벤처 R이 있는데, 노든 901은 조금 특성이 다른 게 서스펜션 travel은 normal 모델 890 어드벤처 normal 모델이랑 R 모델 딱 중간인 220mm인데, 서스펜션이 on-road 성향이라고 할 수 있는 WP 에이펙스 서스펜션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on-road 성향이 강한 어드벤처 tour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서스펜션은 어떻게 보면 더 on-road성에 가까운 설정의 그런 스펙이지만 서스펜션 travel을 220mm로 확보하고 이제 front wheel 사이즈를 22인치를 채택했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 능력도 굉장히 뛰어날 것으로 그리고 지금 노든은 좀 잘 되어 있는 것이 지금 이 TFT 계기판 위에다가 지금은 여기다가 이런 다른 장비가 채택되어 있는데 핸드폰, 스마트폰을 장착을 할 수 있거든요. 순정 액세서리를 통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 양산형 모터사이클 중에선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5월에 이제 국내에 출시한다고 하는데 출시 가격은 2,050만 원이라고 하고요. 네, 이제 시승차 마련되면은 저희도 시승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공개된 모델이 스바트 필렌 125입니다. 이제 필렌 시리즈는 두 가지가 있는데 스바트 필렌이랑 비트 필렌 두 가지가 있고요. 스바트 필렌은 스크램블러 성향 비슷하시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핸들바 포지션이 이렇게 높습니다. 이제 타이어도 이런 노비 패턴 타이어가 채택이 되어 있고, 지금 디자인은 뭐 허스크바나의 오프로드 모터사이클 그런 것들에서 영감을 받아 있고, 이런 사이드 라인 같은 것도 보시면 그런 enduro나 슈퍼모토 모터사이클들의 라인들을 갖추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스바트 필렌은 출시 가격이 550만 원입니다. 그런데 사양이 굉장히 좋은 게 지금 WP 43mm 도립식 포크가 채택되어 있는데 이제 컴프레션이랑 이제 압축과 신장이 분리된 타입이라서 굉장히 상위 타입이고, 이제 브레이크도 320mm 디스크에다가 radial mount 캘리퍼, four-piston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런 기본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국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디자인도 굉장히 그런 네오레트로 스타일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허스크바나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